오늘은 냥코계 루피인 테사란 파사란에 대해 알아보자. 우선 단일 공격이지만 삼진 기준 칠백이십이라는 인식사거리에 불본능 기준 공격력도 이십팔만이라는 미친 딜과 디피에스도 삼만 사천이나 하기에 욕을 하도 처먹는 루가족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평이 좋은 테사란 파사란이다. 참고로 뽑기에서 테사란이 떴는데 이땐 그냥 루가족 이어만 보고 냥코를 삭제할까 고민을 존나 했지만 검색해보니까 테사란이어서 바로 경험치를 투자해줬다. 테사란의 진가는 아무래도 대형 보스몹들을 상대로 사거리가 우위를 점한다는 것이 큰 장점이며 실내를 포함한 후반부 스테이지들은 사거리 싸움이 중요해지기에 유용하게 쓰인다. 또한 확률적으로 크리티컬이 떠서 메탈 대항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 십 레벨 기준 크리티컬이 터지면 일 배율 메탈 사이클론을 한방 컷을 할 수 있으며 육십 렙 풀본능 기준에는 크리가 터질 시 한방 데미지가 육십만에 육박하기에 맞는 적들은 최소 전치 이 주급의 치명상을 입는다. 게다가 사거리도 길어서 메탈 대항캐로서는 S급이지만 단일이라는 단점 때문에 잡몹이 있으면 성가시다는 점이 있다. 허나 단점이 이걸로 끝이었으면 좋겠지만 장점이 많은 만큼 단점도 많은 법이다. 매우 낮은 체력에 히트백도 일이라서 라인이 밀리는 순간 극초음속으로 승천하는 루가족의 유전자를 그대로 물려받았다. 더불어 선딜도 긴 나머지 헛방의 위험성이 크고 쿨타임이 삼백이십사 초로 너무 길어서 웬만한 장기전이 아닌 이상 일회용 냥코다. 헤롱마의 쿨이 이십 초 초중반인 걸 보면 살짝 different가 느껴진다. 메탈이 나오는 스테이지에서는 헤롱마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도 테사란을 채용하지만 그 외의 스테이지에서는 대부분 헤롱마에게 우선순위가 밀린다는 슬픈 점이 있다. 본능은 크리티컬 확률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올라가고 공따무효와 열파댐 내성, 공체 증가가 있다. 근데 어차피 풀본능을 해도 라인이 밀리면 이백 퍼센트 확률로 죽는 테사란에게 공따무효를 걸기도 전에 뒤지니까 의미가 없는 본능이고 열파 내성도 한정적이기에 공격력과 크리티컬 확률 증가 본능이 최우선이라 볼 수 있다. 그래도 테사란이 단일 냥코 중에서는 일황 아닌 일황이라고 볼 수 있었는데 현재는 진짜 일황인 헤롱마와 이자나기의 등장으로 입지가 과거에 비해 매우 떨어졌다. 그래도 이 계탑 오십 층이나 다른 특정 스테이지에서 활약을 하기에 일 티어엔 군림을 못해도 이에서 삼 티어에서는 왕으로 불려온다. 여기까지 고무고무 열매 처먹은 테사란에 대해 알아보았고 구독자 천 명 감사합니다. 그럼 바이.